플리츠 가디건 소개시켜 드릴게요. 간절기 때 활용하기 너무나 좋은 가디건입니다. 여기는 가오리 핏으로 되어 있어서요, 넉넉하게 나와 있으면서 앞에는 여미는 부분은 없어요. 그냥 하나 이렇게 그냥 툭 걸치듯이 편안하게 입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라인 너무나 예쁘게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팔목에서 한번 살짝 감아주는 스타일의 시보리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가 가오리 핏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 너무 치렁치렁한 느낌 없이 딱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이고요. 이렇게 가로줄무늬, 자자한 플리츠 패턴 가로줄무늬로 되어 있는 깔끔한 스타일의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가로줄무늬이기 때문에 걸어두시면 조금 더 늘어나는 감이 있어서 늘어나는 거 싫다 하시는 분은 꼭 접어서 보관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입었을 때 하나 툭 걸치는 스타일의 가디건입니다. 이게 그레이 색상입니다. 핑크 색상입니다. 파란 색상입니다. 제가 밑에다가는 저희 플리츠 옆선 트임 바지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검정입니다. 검정을 제가 밑에다가 A라인의 치마 거의 저희 치마랑 같이 착용했고요. 이런 스타일의 그냥 편안하게 달라붙지 않는 스타일의 A라인의 치마입니다. 지금 이 가디건은요, 색상 4가지 보여드렸고요. 전체적인 기장감 50 정도 나오고 있지만 가로줄무늬 쫀쫀한 플리츠 패턴이기 때문에 걸어두시면 약간은 더 늘어나는 감이 있습니다. 팔에서 한 번 더 이렇게 잡아주는 스타일, 편안하게 여기는 가오리 핏으로 나와 있는 플리츠 가디건입니다. 사이즈는 5부터 88 반까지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